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자동차 수원지점을 일터 사역지로 두고 수원 용인 모임 대표로 섬기고 있는 조인훈 형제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BTC3 훈련으로 저를 부르시고 11주간의 모든 훈련 과정을 통해 나의 열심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열심으로 넉넉히 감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크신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지난 2022년도 저희 지역 대표로 섬기시던 순장님께서 갑작스러운 사임으로 부대표로 섬기던 제가 자동으로 수원 용인 모임 대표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아직 BTC3 리더십 과정 훈련을 받지 못한 상황이었기에 많은 심적 부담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코로나19는 지속된 상태라 비대면 모임으로 지역 대표로서의 역량이 매우 부족함을 실감하였습니다. 하지만 성숙한 지역 순장님들의 배려와 저희 모임 지체들과의 함께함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섬겼습니다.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자매순을 위한 중보기도로 2022년 하반기에 보시다시피 소중한 3명의 자매님들이 저희 모임으로 연결되었습니다. 작년 2023년 상반기에 BTC1 훈련과 올해 24년 상반기에 BTC 훈련을 받으며 모임 안에서 충성된 순장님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새로 오신 자매님들에게 추월당하지 않도록 저희 영적 디모데와 같은 순원이자 수원용인 모임 부대표로 섬기고 계신 조광철 형제님과 이번 하반기에는 꼭 BTC3 훈련을 받아야 한다고 함께 굳게 결의하며 직장과 가정환경에 어려움이 없도록 함께 기도로 준비하였습니다. 이처럼 자의반, 타의반으로 훈련을 지원하며 훈련 간사님들과 5명의 훈련생 모두 함께 훈련 시작 3주 전부터 본격적으로 하루에 한 끼 금식 릴레이 기도로 훈련에 대한 부담보다는 성령님께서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직 성령님께 기도로 맡기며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직접 경험하기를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하였습니다.
이제 이번 훈련을 통해 받은 많은 유익이 있지만 그 중에 특별히 세 가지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전을 다시 세우며 영적 리더십을 점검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매주마다 강의를 담당하신 신실하신 영적 믿음의 순장님들의 다양한 삶의 현장에서의 생생한 간증과 삶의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신 탁월한 강의는 그동안 저의 잠들었던 비전을 다시 깨워주었으며, 첫 번째 강의로 BBB 비전과 전략, 그리고 순원 기초양육과정과 순장 초급 과정 복습으로 시작하여 강의를 다시 들으며 순장으로서의 저의 현재 상태를 점검해 보는 것과 하나님의 열정, 하나님의 열심을 회복시키시며 배워가는 귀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또한 여러 순장님들의 리더십과 순원에 대한 사랑을 직접 보고 듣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두 번째, 핵심 제자와 기초 양육자의 맨투맨의 유익이었습니다. 훈련 중 매주 핵심 순원인 이 형제님과의 맨투맨 시간을 통해 훈련 가운데 제가 받은 은혜와 도전을 형제님과 함께 풍성하게 나누었습니다. 이번 양육을 통해 평소 내성적이던 이 형제님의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 관계의 어려움을 믿음으로 돌파하여 충성된 제자로서의 삶으로 변화되어 가는 과정을 직접 볼 수 있었습니다. 직장 내에서 공익근무요원에게 소집 해제 기념으로 사영리로 복음을 전하며 선물을 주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핵심 제자의 기초 양육자 윤 형제님을 통한 제자와 재생산의 원리를 실천하여 영적 4세대의 비전을 분명하게 확신하는 맨투맨이었습니다. 특별히 10주차 나눔과 감사의 시간에 핵심 순원인 이 형제님으로부터의 영상 편지를 볼 때는 가슴이 뭉클하였습니다. 직장 내에서 기초 양육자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경험하였습니다. 저의 직장 후배인 권부장님께 사영리로 복음을 전하고 기초 양육을 권면할 때 마치 준비하고 기다렸듯이 흔쾌히 승낙하였습니다. 서로 바쁜 업무 가운데서도 일과 후 회사 미팅룸에서 권부장님과의 양육을 통해 주님을 조금씩 알아가며 배워가는 모습에 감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BTC 훈련은 끝났지만 권부장님이 기초 양육을 통해 더 주님 안에서 성장하고 직장 내에서 또 다른 한 사람을 세워 재생산하는 주님의 제자로서 더욱 힘있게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BTC 훈련의 가장 핵심, 하이라이트는 그룹 전도를 통해 받은 비전과 은혜였습니다. 지난 10월 31일 목요일 과천 정부청사에서 그룹 전도를 위한 각자의 역할을 정하고 저는 총괄 계획을 담당하여 매일 아침 6시경 훈련생 단톡방에 일정과 장소를 위한 기도 제목을 올려 함께 기도하며 준비하였습니다. 많은 영혼 100명을 예비하여 보내주시기를 구하고 준비하였지만 당일 오후 4시쯤 그동안 준비했던 그룹 전도를 하지 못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되어 우리 훈련생들은 서로 손을 잡고 하나가 되어 전적으로 성령님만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이 위기 상황을 이겨내어 행사를 끝까지 잘 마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11명의 초청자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이었지만 우리 훈련생들은 각자 맡은 역할을 최선을 다했을 뿐만 아니라 같은 마음과 비전을 가지고 그리스도로 연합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 감격에 힘입어 밤 9시경 주차장에서 훈련생 모두 다시 서로 손을 잡고 모든 감격과 기쁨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기도로 잘 마무리하였습니다. 비록 소수지만 참석하셨던 분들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후속 양육과 과천 BBB 모임으로 연결되어 주님의 제자로서 세워지기를 계속 기도합니다. 이번 훈련 기간 중 10월 21일 월요일 경기지구 연합 비전데이 직장인 초청의 밤을 저희 수원용인 모임에서 주관하여 받은 은혜를 이 시간 잠시 나누겠습니다. 10여 명의 지체들이 지난 1년 동안 기도와 각자의 역할을 분담함으로 준비하여 우리 경기지구 BBB 회원 47명과 새롭게 초청받은 사람 28명이 함께 참석하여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현재 2명의 자매님들이 연결되어 수원 용인 모임에 잘 정착 중이며 다음 주 월요일 정기 모임에 새로운 형제님이 오시기로 약속하였습니다. 할렐루야.
특별히 과천에 사시는 부부가 지난 10월 21일 저희 비전데이 직초밤에 참석하셔서 다음 주 화요일 12월 10일 과천 모임 지체들과 함께 만나기로 약속하여 그 부부를 초대했던 저희 모임의 자매 순장님과 저도 그 소개팅 자리에 함께 참석합니다. 사실 그분들은 과천정부청사 그룹 전도에도 초청되셨다가 2시간 전에 정부기관으로 외부인은 절대 출입할 수 없다는 상황이 발생하여 이번에 다시 초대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또 다른 인도하심이라 믿습니다. 그 부부가 다음 주 과천 모임 지체들과 만남을 통해 과천 모임으로도 잘 연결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꿈 비전은 지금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매일 출근 시간 지나갈 때마다 내년 하반기에 완공되는 저희 현대 수원 하이테크 신사옥을 보며 이 장소에서도 비전데이를 그룹 전도를 꿈꾸며 이번 훈련 기간 동안 제가 관계 전도했던 8명의 태신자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수원용인 모임 모든 지체들에게도 앞으로 1년 후 2025년에 있을 비전데이를 선포하고 벌써부터 초청 대상자들을, 태신자들을 품고 기도하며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담대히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BTC3 훈련 과정은 모두 마쳤지만 계속해서 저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저희 수원용인 모임에서는 지속적으로 전도와 양육을 통한 재생산, 제자화를 하여 매년 BTC 훈련을 보냄으로 충성된 제자, 일터 선교사를 세워 주님의 지상명령 성취에 기여할 것입니다. 지난 11절 동안 뜨거운 사랑의 수고와 헌신으로 섬겨주신 간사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각자 섬기는 지역 모임과 지구를 지키는 우리 독수리 오남매님들에게도 응원의 박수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훈련 기간 동안 중보기도로 섬겨주신 여기 계신 지역 대표, 부대표, 순장님들과 지체들에게도 감사드리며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수원용인 모임 지난 10월 비전데이 직초밤 때에 주제 말씀을 읽으며 저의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네, 시작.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28장 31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